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악마을방송 주간뉴스입니다.
주민이 만드는 마을신문 관악사람들 W를 발간한 주민기자 동아리는 28일 오후 4시 관악구 자원봉사센터에서 박준희 구청장을 비롯한 임춘수 구의회 부의장과 주민기자와 관악의 여성 리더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발간식을 가졌습니다. 평생교육사 김유미 씨 사회로 진행된 이날 행사는 식전 행사와 국민의례, 경과보고와 축사, 소감 발표, 다과의 순으로 진행되었는데요. 관악사람들 W는 관악 주민기자 동아리 회원 9명이 주축이 되어 관악의 여성 리더를 찾아 인터뷰 형식으로 일상의 이야기를 정리해서 독자들의 흥미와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번에 발간된 관악사람들 W는 타블로이드판 12면으로 자원봉사센터장과 구립합창단 회장, 문화예술동아리 히어로즈 앙상블 단장, 여성환경활동가, 재향군인회 여성회장, 밴드체조 강사 등 관악의 여성 일꾼과 여성활동가 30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관악구 마을기자 학교를 졸업한 회원들로 구성된 주민기자 동아리는 매월 정기 모임을 갖고 미디어의 흐름을 공부하는가 하면 지역 주민들과 네트워킹 방안을 연구하면서 온라인 신문 관악스토리와 관악사람들을 통해 주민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한편 발간식에 참석한 박준희 구청장은 축사를 통해 관악의 여성 리더분들의 이야기를 관악사람들 W를 통해서 접할 수 있어서 영광이라면서 여러분들의 활약에 진심으로 감사한다고 말하고 여성이 안전하고 행복한 관악구를 만들기 위해 적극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관악구 자원봉사센터가 지난달 15일과 16일 친환경 도시 텃밭인 강감찬 텃밭에서 자원봉사자와 함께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를 열어 훈훈한 정을 나눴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자원봉사자들과 텃밭 참여자들이 참여해 배추 약 700포기와 무 1톤 트럭 분량의 김장김치를 담갔습니다. 이번 김장 나눔 행사에 사용된 배추와 무는 강감찬 텃밭, 낙성대 및 서림동 텃밭 분양자들이 친환경 농법으로 정성스럽게 기른 수확물이라 더욱 의미가 컸다고 합니다. 이날 만들어진 김장김치는 동주민센터를 통해 어려운 이웃 300가구에 골고루 전달되었습니다. 또한 관악구 재향군인회도 15일, 19일 김장김치 50통을 보훈가족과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했으며 바르게 살기 운동 관악구 협의회도 27일 한울사랑 의료봉사협의회와 함께 사랑의 김장나눔 행사를 진행하였고 관악구 새마을 부녀회와 KTNG 복지재단도 함께 동참했습니다.
관악구 곳곳에서 김장김치 나눔 행사가 진행되고 있으며 맛있는 김치가 어려운 이웃분들께 전달되어 단순한 물질의 나눔이 아닌 포용과 사랑을 나누는 훈훈한 인정으로 끊임없이 이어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계 아동의 날을 맞이하여 아동권리 보호 메시지를 무용과 음악, 연극 등으로 표현한 신소공녀 공연이 21일 오후 관악문화도서관 공연장에서 관악주민들을 대상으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아동이 행복해야 어른도 행복합니다라는 메시지를 담아 빛과 소리, 말과 움직임, 영상이 어우러진 공연이었는데요. 학생은 물론 가족과 주민들에게 아주 좋은 반응을 받았다고 합니다. 넌버럴 공연이란 스토리라인의 대사를 배제하고 온몸으로 표현하는 퍼포먼스 공연으로 아동 권리라는 큰 틀보다는 자신의 이야기로 느끼게 해주어 관객들과 혼연일체가 되는 공감할 수 있는 공연이었다고 합니다. 신소공녀는 아동 권리 중에서도 여가를 즐기며 놀 수 있는 권리, 레크리에이션권과 아동 행복 추구권을 담고 있으며 하루 종일 뭔가를 배워야 하는 소공녀의 모습에서 요즘 학생들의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이번에 공연을 준비한 댄스 시어터 샤하르는 2003년 창단된 이후에 발레 기법을 중심으로 다양한 무용 장르와 연극, 문학, 음악 등을 종합적으로 표현하는 창작 공연예술 단체입니다. 공연을 관람하고 나온 홍수진 씨는 세대 간의 소통 문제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다면서 아이와 어른들이 공감할 수 있어서 아이와 어른들이 공감할 수 있어야 사회가 행복하다는 것도 느낄 수 있었다면서 매우 유익한 공연이었다고 소감을 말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다사다난했던 2018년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해마다 이맘때면 기부 분위기 조성 및 나눔 문화 확산과 내방하는 민간인들의 자율적 성금 참여를 위해 관악구청 1층에 사랑의 성금 모금함이 설치되었습니다. 겨우내 온정을 담아낼 사랑의 모금함에 지역 곳곳 기관과 단체, 주민들의 발길이 이어져 사랑의 봉투가 쌓여가고 사람들 가슴마다 빨간 사랑의 열매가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성금은 내년 2월 19일까지 3개월간 성금과 성품으로 낼 수 있는데요. 현장에서 기부하거나 서울사회복지 공동모금회 계좌를 통해서도 모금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20년 전 서울시에서 저소득층 지원 사업으로 시작한 사랑의 성금 모금은 지난 2001년부터 민관이 함께 손을 잡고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관악구는 22억 원의 성금을 모아 지역 내 불우이웃 돕기에 지원하고 있으며 어려운 경기 속에서도 관악의 성금 모금액은 2015년부터 20억 원을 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박준희 관악구청장은 연말연시를 맞아 관내 지역 주민의 마음을 담아 나눔으로 함께 웃는 더불어 으뜸 관악을 만들어 가는데 동참해 주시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관악구가 2018년 겨울방학 대학생 아르바이트 참여자 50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겨울방학 기간 내에 대학생들에게 사회경험 기회를 제공하고 구정 참여를 통해 공직사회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키고자 마련한 것인데요. 12월 10일까지 접수 예정이며 근무기간은 2019년 1월 4일부터 2월 1일까지이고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근무하게 되며 하루 46,750원의 보수가 지급된다고 합니다. 신청 자격은 접수 시작일 현재 관악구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자로서 국내 소재 전문대 또는 4년제 대학 재학생 및 휴학생이며 기초생활수급권자, 장애인으로 등록된 자, 북한 이탈 주민 자녀에게는 특별한 혜택이 주어지며 주 2회 최근 2회 참여했던 참여자나 대학원생, 방송대, 사이버대 재학생은 제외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자치행정과로 하시면 됩니다. 이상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